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주입니다. 어, 오늘은 저기 그 회사 상업등기 어, 신청서 작성해서 지금 어, 서울중앙지방법원 상업등기국에 어, 접수하러 갑니다. 우리가 법원, 어, 법원은 서울에 어, 중앙지방법원하고 남부, 북부, 동, 어, 남부, 북부, 서부 어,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데 어, 그 동서남북하고 중앙으로 나눠 있지만 그, 그 부동산 등기는 또 그 지역마다 어, 등기국이 다 있어요. 법원에도 있지만 조그마한 등기국도 되게, 등기소도 되게 많아요. 근데 상업등기는 통합되어 가지고 어, 서울중앙지방법원 상업등기국 여기 서초동에 교대역하고 서초역 가운, 가운데 정도에 있어요. 어, 거기 가면서 어, 아직 점심도 못 먹었어요. 이거 작성하고 <coughs> 한다고 어, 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약간 비도 오고 날씨도 쌀쌀합니다. 어, 보통 회사 등기라고 하면 그 하, 어, 주식회사, 유한회사, 어, 합명회사, 합자회사, 또 몇 년 전에 최근 하나가 추가되었고요. 이런 건데 주로 그 물적회사는 주식회사, 유한회사고 인적회사는 합명회사, 합자회사인데 주로 법무사들이 많이 하는 게 주식회사 등기, 주식회사 많으니까 어, 주식회사도 어, 설립등기를 하고 변경등기로 나누는데 그 설립, 설립등기는 말 그대로 법인을 어, 설립하는 거예요. 설립등기에 영리회사는 주식회사 이런 영리회사가 있고, 비영리는 그 사단법인 설립, 어, 재단법인 설립이 있는데 요거는 어, 행정사가 있어요. 저는 행정사 자격증도 있기 때문에 사단법인, 재단법인 설립도 많이 해요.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마스크를 왜 썼냐고 하면 기침이 나더라고요. 이게 감기인지 천식을 한 이 년 앓았는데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데 몇, 어, 몇 달 전부터 천식약을 안 먹어요. 그 호흡, 이렇게 흡입하는 거 있는데 그거 사용 안 하는데 이제 상담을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하니까 목이 많이 가니까 목이 아, 아파요. 그래서 기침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몸 아프고 이런 건 없어요. 기, 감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주식회사 설립 같은 경우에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설립 때 막 돈 싸구려로 싸게 해준다고 맡기면 그것을 계속 관리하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회사를 운영하시다 보면 민사사건하고 형사사건, 가사, 뭐 상사에 다 얽히는데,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해줄 수 있는, 같이 해줄 수 있는 법무사한테 맡겨야 돼요. 법무사 중에도 그 저처럼 법무사가 직접 하는데 맡겨야 돼요. 어, 직원을 하다가 딴 데로 옮길 수도 있고, 이렇게 또 사무장 사무실도 있어가지고 하다가 다른 데로 씩 옮겨버리면 어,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어, 십몇 년 동안 처음 법무사 할 때부터 설립해가지고 어, 잘 된 회사들도 많아요. 물론 요즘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문 닫는 회사들도 있지만 계속 이렇게 그 확장해갖고 정제등기 할 때마다 계속 해주고 어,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이제 그 설립할 때도 보통은 이제 간단하게 십억 미만, 자본금 십억 미만으로 하려면, 원래는 옛날에 한 십여 년 전에 자본금 규정이 있었어요. 회사 일정한 금액 이상이어야 설립할 수 있는데, 일반 보통 회사는 자본금 규정이 없어져갖고 백 원짜리만 돼. 백 원, 백 원 이상이면. 그래서 대외적 인지도가 있으니까 그래도 백만 원, 천만 원 정도 하면 좋고요. 그 발기설립하고 모집설립이 있는데, 보통 발기설립으로 많이 십억 미만, 발기설립하면 간단해요. 어, 잔고증명서, 그 납입증명서 빼고 십억 미만은 간단히 잔고증명서 해갖고 통장에다가 그 발기인, 뭐 내가 발기인 된다면 거기다가 통장에 돈 넣어놓고, 아직 법인 명의로는 못해요. 왜냐하면 법인이 설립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통장에 돈 넣어놓고 그 통장에 돈 넣어놓고 이제 어 그날 잔고증명서 발급받고 각종 시중은행에서요. 인터넷 발급 되, 되기는 되는데 정확하게 지점명까지 나오는 직접 가서 하시는 게 나아요. 그, 그 다음에 어 원래는 법적으로는 이제 돈을 빼면 안 되는데 이제 그 빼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날. 그리고 어 돈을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어 돈 빌려주는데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어 법무사님도 위험할 수가 있고, 왜냐하면 그 돈 빼가지고 날라버릴 수도 있고, 사기꾼들이 있거든요. 어 이자 많이 준다 그래 놓고. 그리고 어 손님도 위험할 수가 있어요, 서로. 그래서 그런 건 안 하는 게 낫고, 잘못하면 그 문제가 나중에 돼가지고 사채 쓰고 이래가지고 수사 때문에 그런 나중에 끌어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누구 유명하신 분, 뭐 장부증명서 위조해가지고 뭐 실형 사는 경우도 있잖아요. 티비에 보면. 저는 뭐 정치는 잘 몰라서 누군지는 제대로 모르는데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그리고 감사 한 명 뒀다가 나중에 잘라도 되고, 이제 원래 주주가 아닌 그, 이, 그 임원이 어, 조사 설립 관여를 해, 그 조사를 해야 돼요. 그거 이제 그 간단히 감사 뒀다가 이제 아는 지인 통해서 그 없애면 되고 뭐 급여주도 되고 하는데, 그거를 안 하면 변호사나 뭐 하나 세우려면 사백 정도 줘야 돼요. 돈 사백 정도 세이브 하는 거거든요. 그 대표이사가 이 처음에 일 인 주주, 그리고 간단히 그렇게 한 다음에 늘려가도 되고요. 근데 이제 주식회사는 대표이사의 주소, 주소가 바뀌어도 이 주 이내에 등기해야 될 모든 것을 뭐 자본금이든 주식의 종류든 다, 어, 변경되면 해야 되고요. 본전 세대지 이제 서울로 하면 사회 이생 등록세 중과세 하고요. 여러 가지 주의할 점들이 되게 많아요. 사무실도 여기 서초동 가까이 갖고 여기가 바로 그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구 근처예요. 저쪽이 서초역이고 저쪽이 교대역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하고 또 임원 변경 등기 가르쳐 드리면 대표이사든 이사든 이제 그 대표 주총에서도 바꿀 수 있고 이사에서 바꾸는 그 경우에 그 회사의 이사가 몇 명에 따라서 다 달라요. 보통 이제 그 이사가 세 명 이상이면 이사회가 있고요. 그리고 그 각 뭐 바꿀 때 이사회나 이사회의 그 결의사항인지 주총의 결의사항인지 다 다르고요. 상법에 규정돼 있어요. 그리고 어 정관을 봐야 돼요. 정관에 보면 뭐 어 주총의 결의사항인데 서면 결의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많이 적어놔요. 저, 그리고 다른 정관 잘못돼 있으면 정관도 다 변경해야 되고요. 어 수학과 같아요. 그런데 이제 임기 만료 이런 거는 어 쉬워요. 어 숙달되면 금방 만드는데 그 강제로 해임하는 경우 어 그런 거는 어 공정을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공정사무실. 어, 얼, 얼마 전에도 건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 선배 졸업생이 두 명이 소개를 해주는데 공정이 안 돼가지고 어려워서 못했고, 오늘도 그 건부대, 건부대는 나이가 같으면 친구예요. 이제 선배인데 친구인데 걔가 회사 두 개 갖고 있는데 그 시행 이런 거 하는데 자회사의 대표를 어, 바꾸려고 하는데 문의가 왔는데 공정 때문에 내가 거절했거든요. 이제 뭐 돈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돈 많이 준다 그래도 어, 위험한 건 하면 안 되죠. 제가 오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돈에 연연하지 않고 위험한 짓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그리고 어, 중임이 있고요. 그 이사든 감사든 대표이사는, 대표이사는 대표이사의 지위도 있지만 이사로서의 지위도 있는 거예요. 그거 조심해서 해야 되고, 또 단독 대표 있고 공동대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리고 중임은 그대로 되는 경우인데 이사 감사에 그게 달라요. 임기가 저 임기 기산이나 이런 걸 잘 봐야 되고요. 상법이나 예규에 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음, 대표이사 그리고 이제 주소가 바뀌도 해줘야 되고, 본점도 그 관내 이전은 서울에서 서울로 옮기는 거고, 관외는 서울에서 지방으로 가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든지 지방에 지방에 이게 다 달라요. 등록 면에서는 이런 것도 주시, 주의하셔야 하고요. 처음에 법인 설립할 때 세배 등록 면허세 중과세 하니까, 중과세가 무슨 말인가 하면 등록 면허세 계산하면 그 수, 수식이 있는데 내가 천만 원 낼 건데 어, 세 배를 하면 삼천만 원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써가지고 지방에서 설립한 다음에 서울로 옮기면 되지 않냐. 그러면 그때도 중과세가 다 적용이 돼요. 그래서 항상 그 수학적으로 잘 계산해야 되고, 일반인들은 잘 모르세요. 어, 그래서 그거를 법리적으로 잘 검토해야 돼요. 안 그러면 사고가 날 수 있고요. 소송도 그렇지만 상업등기도 항상 그 사고가 날 수 있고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 저는 뭐 항상 그렇지만 이게 지금 삼천사백구십이 번째인데 어 뭐 대본을 따로 뭐 읽, 읽는다든지 준비하고 안 하고, 제가 머릿속에 항상 있고 내가 하는 이 업무들이라서 모든 업무들이 그래요. 뭐 소송이든 등기든 공탁이든 제가 체화됐기 때문에 십여 년 동안 조문 예, 그 예규 번호 이런 것까지 다 기억나요. 그, 그리고 뭐 책을 찾아보는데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지금 있는 내용도 책에 있는 것도 있지만 없는 것도 많아요. 그, 그, 그 정도로 숙달된 사람한테 시키지 않으면 잘못하면 사고 날 수 있어요. 등기만 하면 등기에 매몰되고 소송만 하면 소송에 매몰되는데, 강제집행이든 소송이든 다 두루두루 하면 어, 손님 입장에서는 토탈 솔루션을 잘 해결할 수 있어요. 저는 모든 일에 능통하고요. 또 그 법무사도 하지만 행정사, 공인중개사, 사무실 세 개를 다 하고 있어가지고 다 등록해놓고 등록면허세 세 개 다 내고 어, 세금 다 내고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토탈 솔루션으로 어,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부예요. 거의 다 왔죠. 여기 이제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어, 점, 점심 이전에 완료는 했는데 오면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안 했어요. 점심시간에는 안 받아요. 받는 데도 있지만 여기는 안 받아요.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점심 지나가지고 걸어오게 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오면 이제 코로나 때는 막 줄 서가지고 검사하고 들어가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러지 않아요. 어이구, 요 새로 휴식, 휴식 쉼터가 생겼네. 여기 원래가 저거 했는데 그 검사하는 곳이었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지금 이제 여기 신한은행이 그 있어요. 그 센터. 중앙은 그래 옛날에는 조은행이 신한은행이 바뀌는데 다 전국 법원이 다 그 같은 은행이었는데 어, 이천오 년도에 다른 은행들도 아이 그러지 말고 우리도 하게 해달라고 이철해가지고 다 은행이 어, 은행마다 법원마다 은행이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 오면 등, 법인 등기 신청, 부동산 등기 신청 다 각각 다 있어요. 그거를 하고 이렇게 하고 접수를 하면 됩니다. 어, 좋은 하루 되세요.